이천이십삼 년 구월 이십삼 일 중국 항저우에서 아시안 게임이 열렸습니다. 아시아 사십오 개국에서 많은 선수들이 참가를 했는데요. 한국도 무려 팔백육십칠 명의 선수가 참가해서 여러 종목에서 선전했습니다. 그 중에서 대한민국 롤러스케이트 스피드 남자 대표팀이 삼천 미터 릴레이 경기 계주 경기에 출전을 했습니다. 총 세 명의 선수가 출전해서 이 번갈아 가면서 운동장을 삼천 미터 정도, 삼천 미터나 어, 도는 그런 릴레이 계주 경기였습니다. 대한민국 대표팀은 예선전에서 뛰어난 성적을 오르고 거두고 결승전에 진출했습니다. 드디어 결승전이 시작되고 모든 선수들은 운동장을 아주 열심히 돌았습니다. 이제 삼천 미터를 거의 다 돌고 운동장 한 바퀴만 남겨놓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한 바퀴를 남겨놨을 때 일 등은 대한민국 선수였고 이 등은 대만 선수였습니다. 대한민국 선수가 대만 선수를 아주 근소한 차이로 앞서가고 있었습니다. 이제 곧 결승선을 통과하기 직전이었습니다. 그때 우승을 확신한 마지막 주자였던 대한민국 선수가 너무 기뻐서 두 팔을 들어올리면서 승리의 세레머니를 펼쳤습니다. 그렇게 대한민국 선수가 결승선을 통과하자 이 대한민국 선수들은 서로 부둥켜 안으면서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잠시 뒤 스크린에 경기 순위가 나왔을 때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일 위인 줄 알았던 대한민국은 이 위가 되어 있었고 이 위인 줄 알았던 대만이 일 위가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무슨 영문인지 몰라서 이 대한민국 선수들이 어리둥절해 하고 있을 때 스크린 화면으로 리플레이가 다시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세히 봤더니 이 마지막 결승점을 앞두고 대한민국 선수가 우승을 확신하며 세레머니를 펼치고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뒤에서 따라오던 대만 선수가 이 결승선에 먼저 들어오기 위해서 어, 혼신의 힘을 다해서 다리를 쭉 뻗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나중에 경기 기록을 확인해 보니까 대만 선수가 대한민국 선수보다 영 점 영일 초를 먼저 들어와서 대만이 우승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승이라고 확신했던 대한민국 선수들은 결과를 보고 고개를 떨구며 좌절했습니다. 한편 극적인 우승을 차지한 대만 선수들은 서로 얼싸안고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이 대한민국 선수가 결승점을 통과하기 직전에 그 승리의 세레머니를 펼치지 않고 최선을 다했다면 결과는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마도 우승은 대한민국 선수들에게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대한민국은 마지막에 그 방심해서 우승의 그 문턱 앞에서 좌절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시합을 하는 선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마음가짐은 무엇일까요? 바로 방심하지 말고요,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사람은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의 왕으로 하나님을 사랑했던 충직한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다윗의 모습은 그런 충직한 왕의 모습과는 거리가 전혀 먼 것처럼 보입니다. 그는 자신의 부하의 아내를 탐했고 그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자신의 충성스러운 부하를 전쟁터의 한가운데 보내서 죽게 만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도대체 다윗에게 어떤 일이 있었길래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를 수 있었을까요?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다윗의 모습을 살펴보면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를 함께 찾아가 보기를 원합니다. 사무엘하 십일 장 이 절 말씀을 큰 소리로 함께 읽습니다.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 아멘. 말씀을 보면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났다라고 말씀합니다. 당시 날씨가 더운 팔레스틴 지역에서는 기온이 올라가는 한낮에 대개 낮잠을 즐기는 습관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윗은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왕궁 옥상을 거닐다가 한 장면을 보게 되는데요. 한 여자가 목욕을 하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의 집에는 옥상 구조 형태로 되어 있었습니다. 그 옥상은 우리나라의 옥상과 비슷한 형태라고 이해하시면 빠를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은 옥상에 정원이 있고 빨래한 옷도 말리고 저녁에는 시원한 바람 때문에 가족들이 그곳에 모입니다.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이런 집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다윗이 옥상을 거닐다가 목욕을 하고 있는 여자를 봤는데 그 모습이, 그 모습이 심히 아름다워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녀가 누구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사람을 보냈는데요. 알고 보니 부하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윗의 부하 우리아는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다윗의 부하 우리아는 다윗의 충성스러운 부하로 현재 암몬과의 전쟁에 나가서 다윗과 이스라엘을 위해서 아주 열심히 싸우고 있는 충신 중의 충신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밧세바가 우리아의 아내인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충격적인 일을 벌입니다. 밧세바를 자신의 침소로 불러와서 동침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얼마 뒤 다윗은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다윗은 밧세바가 자신의 아이를 임신했다는 그 소식을 듣자 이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아주 치밀한 계략을 꾸밉니다. 우선 다윗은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연락해서 전쟁 중에 있는 우리아를 부릅니다. 우리아가 돌아오자 다윗은 전쟁이 현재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는지를 우리아에게 물어본 후에 집에 가서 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다윗이 우리아를 부른 이유는 우리아가 집으로 돌아가면 밧세바와 동침을 하게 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아와 밧세바의 아이로 둔갑시킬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것이죠. 하지만 다윗의 이 악랄한 계획은 어떻게 됩니까? 보기 좋게 빗나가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아는 밧세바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아는 왕궁 문에서 다윗의 부하들과 함께 잠을 잤습니다. 그 다음 날이 되었을 때 다윗은 우리아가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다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래서 다윗은 우리아를 불러서 왜 집으로 가지 않았느냐고 물어보니 우리아가 뭐라고 대답합니까? 지금 전쟁 중에 혼자서 집에 가서 편안히 잘 수 없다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군대가 지금 진을 치고 암몬과 전쟁 중에 있는데 어떻게 나 혼자 가서 집에서 편하게 쉴 수 있느냐는 것이었습니다. 다윗은 계획이 실패하자 또 다른 계획을 세웁니다. 이번에는 우리아에게 화려한 식사 대접을 합니다. 다윗은 우리아에게 먹고 마실 것을 주어서 취하게 만들어서 자연스럽게 밧세바가 있는 집으로 돌아가도록 유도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도 다윗의 계획은 보기 좋게 실패하고 말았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아는 취한 상황에서조차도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아는 다윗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충성스러운 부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다 다윗은 결국 최후의 방법을 선택합니다. 이 계략은요, 누가 봐도 어느 사람이 보아도 너무나 치졸하고 악랄했습니다. 다윗은 우리아를 다시 전쟁터로 보내면서 이스라엘의 총사령관이었던 요압 장군에게 편지 한 통을 써서 전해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편지 내용에는 상당히 경악할 만한 내용이 적혀 있었습니다. 우리아를 싸움이 가장 치열한 곳에 보낸 다음에 우리아만 혼자 남겨두고 물러가게 해서 우리아를 그 전쟁터에서 죽게 내버려 두라는 그런 편지였던 것이죠.
그렇게 우리아는 아무것도 모른 채 전쟁터에 도착해서 요압에게 자신을 죽이라는 다윗의 편지를 전달을 하는 거예요. 요압은 다윗의 편지를 읽고 성을 살피다가 성중에서 이 적군이 가장 강하게 막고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리고 요압을, 요압은요, 우리아를 그곳으로 보내는 거예요. 암몬 군인들이 성 밖으로 나와서 이스라엘 군인들과 싸우는 동안에 밧세바의 남편이었던 우리아는 그곳에서 장렬히 전사하고 말았습니다. 다윗의 충실한 부하였던 우리아는 다윗을 향한 충심으로 인해서 적군에게 비참하게 죽임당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 앞에 두 가지 큰 죄를 범했습니다. 첫째, 남편이 있는 아내와 동침함으로 간음죄를 지었습니다. 둘째, 밧세바가 임신했다는 사실을 알고 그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남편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다윗의 모습을 보면서 한 가지 의문을 가지게 됩니다. 도대체 다윗이, 도대체 다윗이 어떻게 이런 죄를 저지를 수 있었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알고 있는 다윗은요, 어떤 사람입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고 경외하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지금까지 다윗이 살아오면서 보여주었던 그 행보가 다윗이 어떤 사람이었는지를 자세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골리앗을 보고 이스라엘의 모든 군인들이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을 때 담대하게 하나님의 이름으로 나아가서 그 골리앗을 물리쳤던 사람이 골, 다윗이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울 왕의 질투로 목숨을 위협받아서 도망치는 삶을 살고 있을 때 다윗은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그런데 그럴 때마다 다윗은요, 사울 왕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이유가 무엇이었습니까? 사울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기름 부음, 부음 받은 왕이기 때문에 자신이 함부로 하나님이 선택하신 사람을 죽일 수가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수년 동안 사울에게 쫓겨서 다윗이 나중에는 이제 그 시절을 보내고 이스라엘의 통합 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의 모든 원수들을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태평성대가 찾아왔습니다. 이제 다윗을 괴롭히던 적도 없고 모든 것이 평화롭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의 마음이 불편합니다. 왜 다윗의 마음이 불편합니까? 불편합니까? 이유가 있었는데요. 다윗은 백향목으로 지은 좋은 왕궁에서 너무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그 언약궤는 여전히 장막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좋은 왕궁에서 너무나 잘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언약궤는 여전히 저 장막 가운데 있구나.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싶다라는 이런 마음을 가졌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어떻게 응답하십니까? 나중에 네 아들들 중에 한 명이 왕위에 올랐을 때 성전을 지을 거니까 성전을 짓지는 마라. 그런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불편해하는 그 다윗의 마음을 알고 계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너의 집안과 너의 나라는 내 앞에서 영원히 이어질 것이다 라고 아주 축복된 말씀을 해주십니다. 하나님도 다윗의 그 진심 어린 마음을 인정하셨다는 것이죠. 다윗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코자 애썼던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고 하나님의 뜻을, 뜻이 무엇인지를 물어봤고 하나님을 위해서 행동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랬던 다윗이 지금은 자신을 향해 충성하는 부하의 아내를 탐했을 뿐만 아니라 그 사실을 감추기 위해서 살인까지 저질렀다는 거예요. 더 놀라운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다윗은 선지자 나단에게 죄를 책망받기 전까지 자신이 죄를 저지르고도 아무런 마음의 양심을 가, 마음의 양심의 가책도 느끼지 못했다는 것을 말씀의 문맥을 보면 어느 정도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던 다윗이 왜 이렇게 변했던 것일까요? 도대체 다윗에게 어떤 일이 있었길래 다윗의 충성스러운 그 부하의 아내와 동침을 하고 그 사실을 은폐하기 위해서 부하를 전쟁터에서 죽게 만들었던 것일까요? 왜 다윗은 하나님을 외면하고 정욕에 자신의 몸을 맡긴 채 그런 죄악을 저질렀던 것일까요? 도대체 다윗은 왜 이렇게 엄청난 죄악을 저지르고도 곧바로 하나님 앞에 회개하지 않고 오히려 그 사실을 은폐하려고 했던 것일까요? 이스라엘의 초대 왕이었던 사울 왕이 그랬다면 어느 정도 이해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했던 다윗이 그랬다고 하니까 마음이 참 당황스러울 뿐입니다. 하지만 오늘 다윗의 이 모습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다윗이 왜 이런 죄악을 저질렀는지 그 이유를 우리는 반드시 알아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왜 다윗이 마음속에 일어나는 그 정욕에 자신의 마음과 몸을 내주었는지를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정욕에 우리의 몸을 내어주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다윗은 왜 이런 엄청난 죄악을 저질렀던 것일까요? 다 함께 사무엘하 십이 장 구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데 어찌하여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나 보기에 악을 행하였느냐? 네가 칼로 헷사람 우리아를 치되 암몬 자손의 칼로 죽이고 그의 아내를 빼앗아 네 아내로 삼았도다. 아멘. 여러분, 구 절 말씀을 보면 나단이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내용인데요. 선지자 나단이 다윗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나단은 다윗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업신여겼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업신여겼다라는 말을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원어 성경을 찾아봤습니다. 업신여겼다라는 이 말은 원어 성경으로 멸시했다, 경멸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겼다라는 이 말이 무슨 뜻이냐고 하면 다윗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을 무시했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생각했다라는 뜻입니다. 다윗이 교만해져서 하나님의 말씀을 더 이상 중요하게 생각하지 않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누구보다 하나님 앞에서 겸손한 사람이었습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왕이 되기 이전에도 되고 난 이후에도 하나님 앞에 겸손했으며 항상 하나님의 편에 사-, 생각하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다윗의 마음에 조금씩 교만이 싹트기 시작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다가 그 교만이 커질 대로 커져서 이제는 하나님의 자리를 대신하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교만이 대신하자 다윗은 더 이상 죄를 죄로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교만이 대신하자 다윗은 더 이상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리를 교만이 대신하자 다윗은 더 이상 하나님을 경외함이 점점 사라져갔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질문을 하고 반드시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서 다윗의 이 마음에 교만이 자리 잡게 되었던 것일까요?
어떻게 해서 다윗의 마음에 교만이 자리 잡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그 상황까지 오게 되었던 것일까요? 어떻게 해서 다윗의 마음에 교만이 자리 잡아서 그 다윗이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도 죄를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 그런 지경에까지 이르렀던 것일까요? 왜냐하면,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은혜를 당연하다고 생각하게 되면서부터 다윗의 마음에 조금씩 조금씩 교만이 자리 잡아갔던 것입니다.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시고 인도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감사하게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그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면서부터 여러분 마음속에 교만이 자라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이가 상당히 좋다가 틀어지거나 거리가 멀어지는 일이 종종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과의 관계에서 사이가 좋다가 멀어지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바로 상대방과의 그 사랑과 상대방의 사랑과 배려와 친절을 당연하게 생각할 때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이제 결혼한 지 오 년 차 되는 부부가 있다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결혼을 해서 삼 년 동안 엄청 사랑했어요. 불같은 사랑을 했어요. 그런데 사 년 차 때부터 사이가 조금씩 소원해지기 시작하면서 싸우는 일이 너무나도 많아졌습니다. 이유를 보니까 아내는 아내 나름대로의 이유가 있었어요. 남편과 아이들이 자신들에게 가정에 더 관심을 쏟고 애정을 보여주어야 된다고 생각했고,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가 자신을 너무 챙겨주지 않는다며 서운해했습니다. 그러다가 결혼한 지 오 년이 되었을 무렵에 이제는 서로 싸우는 일도 별로 없어졌어요. 이제 서로 관심을 끄고 사니까 특별한 말을 하지도 않습니다. 가정에는 적막함이 가득 넘쳐 흐르는 것이죠. 그렇다면 부부가 왜 이렇게 되었을까 하는 것입니다. 어느 순간부터 서로의 사랑과 헌신과 배려를요, 당연하게 생각하게 되면서부터 점점 그 감사와 그리고 고마움이 사라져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왜 이 말씀을 너무나도 우리가 평소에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느냐는 거예요. 우리는 현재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부족한 죄인을 사랑하시고 은혜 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 정말 사랑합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냐는 거예요. 아니면 우리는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는 그 다윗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발견할 수 있는, 있지는 않느냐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을 때, 예수님을, 예수님을 처음으로 예수님의 은혜를 접했을 때 얼마나 가슴이 두근거렸습니까? 우리가 처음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했을 때 우리의 마음이 얼마나 불타올랐습니까? 우리가 처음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됐을 때 눈물을 펑펑 흘리면서 얼마나 예수님께 감사했습니까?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하나님의 은혜를 당연하게 생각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고 가볍게 생각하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 속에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돌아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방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방심하게 되면 교만이 싹트게 됩니다. 그렇다면 마음 안에 싹트는 그 교만은 무엇입니까? 그 교만은 하나님 없이도 살아갈 수 있다는 마음입니다. 그 교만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아도 나는 살아갈 수 있어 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그 교만은 더 이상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고 어느 순간부터 나도 모르게 내가 왕이 되어서 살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근데 그 본질적인 원인이 무엇인지 찾아 들어가 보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당연, 어느 순간부터 당연하다고 생각을 해버리니까 하나님을 어느 순간부터 가볍게 생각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세상의 정욕에 내가 넘어가지 말아야 된다는 걸 알면서도 하나님을 가볍게 생각하니까 너무 쉽게 내 몸을, 내 마음을 맡겨버리는 거예요. 죄를 지어도 하나님 앞에서 아무런 양심의 가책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변해버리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다윗의 모습 속에서 중요한 것을 알게 돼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그 은혜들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우리는 오히려 죽을 수밖에 없는 나에게 구원이란 선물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돼요. 여러분, 제가 좋아하는 찬양이 한 곡이 있습니다. 오래된 찬양인데요. 아마 여기 계시는 분들은 모두 다 아실 거예요. 그 찬양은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라는 찬양입니다. 가사를 잠시 불러드릴게요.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주님만이 나의 힘이요 나의 방패 나의 참소망 나의 몸정성 다 바쳐서 주님 경배합니다. 여러분, 이 찬양은 실제로 시편 사십이 편에서 다윗이 하나님을 향해 고백했던 그 말씀을 토대로 적은 가사입니다. 저는 이 찬양을 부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가 종종 있어요. 주님, 저는 죄인입니다. 저는 주님이 없으면 살 수가 없습니다. 주님, 저에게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렇게 마음을 좀 다잡을 때 이 찬양을 종종 부르곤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을 선물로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여전히 우리는 연약합니다. 여전히 사탄 마귀는 구원받은 우리가 하나님의 길에서 스스로 벗어나도록 세상의 정욕을 통해 우리를 유혹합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이런 연약함을 극복하고 세상의 정욕을 이겨내고 주님이 맡겨주신 그 좁은 길을 걸어갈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그래서 하나님을 간절히 의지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극복하고 이겨낼 수 있고 따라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로 세상의 정욕을 우리는 이겨낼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이겨낼 수 있고, 우리는 따라 살 수 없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저에게는 한 가지 소망이 있습니다. 오늘 여기 모인 우리 모두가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을 찾아서 헤매이듯이 주님을 갈급하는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가 없다는 그 목마른 간절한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모두의 고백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주님과의 그 관계를 이 세상의 그 어떤 관계보다 더욱더 소중하게 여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 다 주님 앞에서 겸손합시다. 그리고 떨리고 두려운 마음으로 감사함으로 주님을 붙들면서 함께 좀 나아갑시다. 세상 앞에는 당당해도요, 주님 앞에서는 한없이 낮아집시다. 엎드리고 또 엎드리는 거예요. 주님 없이는 살 수 없다고 매달리고 또 매달리는 거예요. 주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면서 주님만 바라보자는 겁니다. 그럴 때 마음이 겸손한 자를 기뻐하시고 그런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 그 하나님의 놀라운 손길이 오늘 우리 모두에게도 가득 흘러넘칠 줄로 믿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나의 왕이심에 기뻐하며 겸손함으로 항상 주님을 붙들고 나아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